이렇게 좋은 분을 만날 수 있었네.
아, 제가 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착하다, 은혜롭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제가 또 이제
음.
진짜예요?
봉누도의 이제 천사거든요, 어떻게 보면.
음.
어머, 씨발, 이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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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예!
그,
아니 슬슬 뭔 짓 한 거야 대체?
뭡니까 이거? 어떡해? 그 사람이 이거 돌렸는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아니 뭐야 이거?
그, 그,
이거 어떡해?
아니 뭐한겨 이거?
그, 그, 괜찮으세요?
쌉소리 노라는데요?
멀미나요.
아니, 그 괜찮아. 아, 씨발, 차가 안 멈춰.
무서워.
어떻게?
이거 어떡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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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다
급발버그 아닌가?
전화라도 해볼까요?
탱이. 뭐야 이거 다 블레이드요 이거?
<laughs>
미치겠네 이거.
괜찮.
이거 버그 걸린 사람 내려.
기사님 이거 뭐 서커스라도 받으셨어요 이거? 서커스 비용이라도 받으셨나 이거 왜 이렇게 어지러워.
아이고야.
짜장 비비는
멀미.
그,
그 안전벨트 매쇼.
중입니다.
어이 죽겠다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일단 안전벨트 매시고요. 잠깐만, 저 전화 좀 해볼게요.
왜 이렇게
이거 버그가 버그인데 크크크.
아이고야 이거 뭔 일이야 이거.
요리하시면서 전화까지. <laughs> 점점 올라가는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네.
야 이거 뒷문 열리고 난리 났다 이거.
저 여기 차인데요.
네.
봉누도 광장거리 위쪽 봉누도에서 봉 쭉 와서인데요. 저 차가 하늘을 날고 있어요.
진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진짜 무서워.
내가 살면서 이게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오승철입니다. 이거 차 좀 내려주세요.
공중에서 이러고 있을 줄 몰랐네. 아이고야 뭐고 이거.
일단 한번 가볼게요.
네.
이 와중에
정말 살려줘.
아, 불렀습니다. 곧 오실 겁니다.
나 이러다 죽겠어.
폭주지 여기서 하자 하죠.
어이 아이고.
오시나요?
다들 일단 살아 계시죠?
얼마나 아유,
<laughs> 아니, 씨.
예. 살아있습니다. 아이.
이거 지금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저 왜 주행비는 나가는 거예요?
손님 내려보라고 해봐.
이거 이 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지?
이거 가이드님 오면 이거 그 여기까지의 주행비는 좀 뜯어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따따블로 이거 지금 아!
<laughs>
슬슬 바닥에 꽃핀다 크크크크.
제타축 이동도 이동이라고 지금 가속도가 매겨지는 것 같은데 이거 어우 아니 이거 어우 어?
화성 갈 끄니까.
저 피도 깎이고 있어요.
얘들아. 얘들아, 형이야. 형 지금 우주여행을 가고 있다, 얘들아. 얘들아, 형이야. 형 지금 우주여행을 가고 있어. 볼래?
이게 뭐고 이게.
형 지금 우주로 날아가고 있다.
아이고야 나 미치겠다.
나 죽을 것 같아.
보고 있냐? 너네들도 우주여행 열심히 하면은 나처럼 갈 수 있다.
아이고야.
화성 가자.
야, 야 점점 내려가는디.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저 부딪히면서 체력도 계속.
아이고 이거 약 먹어야겠는데. 밥 먹고 밥 먹어.
언제 내려주지? 승철님 한번 내려보실래요?
이게 그 우주모드인가 뭔가 하는 거냐?
모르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내려가죠.
아, 한번 내려보시라고 하는데 이거 내릴 수는 있나요, 이거?
이거 인터스텔라에서 봤어.
안 내려진다네요.
아, 어우, 멀미.
자, 끌게요. 아우, 씨발. 뭔 족버그냐. 아우, 진짜 뭔 족버그요. 아.
나 딴 데서 보면서 아니 오승철 동네 양아치는 누구야 했는데 멋사씨였어?
아, 반갑습니다.
손에 오브젝트 있으면 저러던데.
아, 그래?
한다면 뭐든지 다 가져봐. Be here 살아있어 my prove it now. Goodbye 과거에 나는 이제 안녕. I'm ready to go higher.
멋사가 누구죠?
전 홍승철인데요? 반갑습니다.
에이 왔구나 승철이.
어라, 누구시죠? 저를 아세요?
차 좀 뒤집어 줄 수 있나? 아이씨. <laughs> 아니.
아이고야 아이고야.
가이드님한테 폭력으로 그거.
아, 이거 차 좀 뒤집어 줄 수 있나요?
가끔 손님 심심하시면 청룡 열차 한번 태워주죠.
뭐 확인하는 중이에요.
지금 가이드님 뭐 보고 계셔요.
하리님, 네, 하리님 그 수갑 지금 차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예, 예.
왼 오른쪽 손에.
예, 근데 저 나쁜 짓을 한 적이 없는데.
범죄자세요?
어, 한번 묶인 적도 없어요?
아니에요. 억울해요. 저 한 번도 경찰에 구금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 승철씨는 잠시 일하다 오면 왜 컨텐츠가 바뀌고 있음?
뭐지?
이 정도면 오승철 트루먼쇼 아님?
잠시만요.
저 지금 봤어요, 사실. 이게 왜 있지? 방금 들어왔어요, 저. 그리고.
가이드님,
하리님, 어쨌든 이거 오브젝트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수갑 때문에. 하리님이 지금, 네.
아?
그래서 이게 버그가 아니어가지고, 그 하리님 경찰서
빨리 해결해 주셔. 저희 빨리 해결하고 폭주 뛰러 가야 되거든요.
예.
가가지고 수갑 한번 묶었다 풀어보고 그래도 안 없어지면 불러줄래요?
그 경찰서까지는 그럼 어떻게 가요? 차를 타면 저렇게 되는데?
뭐 뛰어가세요.
차를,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이거 차 정상화 해주십시오. 저희 빨리 폭주 뒤로 가야 됩니다.
아, 이게 버그가 아니어가지고 저희가 해줄 수가 없어요.
아이고야, 이거 승철아 이거 차 어떡하면 좋니?
잠깐만.
이거 차 좀 정상화 가능하십니까?
그럼 이거 견인해드릴게요.
예.
차, 그리고 기사님, 그래도 여기까지 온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실래요? G키 눌러서?
거라도.
G?
네, G키 눌러서 차량 번호.
나의 차량. 차가 없다는데요?
아, 아, 택시예요.
택시인데요? 예.
택시면 가서 한번 뽑아볼래요?
그럼,
자, 삭제해드릴게요.
이거 타서 정상화 되던데? 타서 어떻게 슥슥슥슥 옮겨주시던데?
뒤집혀진 건 안 돼요.
그러면은 꼬부리 차로 한번 박아주시면 안 되나요, 이거?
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씨, 어떻게 이렇게 뒤집었냐.
죄송해요. 이게 제가 나 자는 사이에 내가 범죄 몽유병이 있나 내가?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죄송해요. 이게 나 왜 손목에 수갑이 있을까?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고쳐드릴게요.
아, 기사님, 그럼 저 이제 날밤 새가지고 뛰어가야 돼서 지금까지 달려온 거 3만 원이라도 보내드릴게요.
예. 예, 가세요. 아, 예.
이거 계좌번호 불러주세요.
아, 계좌는 됐고, 그 버거나 하나 주고 가세요.
아, 알았어요. 잠깐만요.
예.
답이 없어.
버거 밥, 뭐를
폭버사 부르조 이응이응.
아, 있다. 여기 바닥에 여기 떨궈놨어요.
예. 아, 세트가 아니네. 아씨, 감사. 예, 가세요.
잠시만요. 아, 세트 드릴게요.
예.
죄송해요. 이게 사죄의 의미로는 부족했나 보죠?
아, 사제 의미로 버거 단품은 좀 그렇지.
<laughs> 아, 알겠어요. 죄송해요. 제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몰랐구먼요.
예.
예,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이, 차다, 차.
예, 다음에 봬요.
예.
죄송합니다.
어이, 화이팅 하세요.
형 갑니다요.
아, 정말 무섭네, 어이.
저기 아래 차키 있어요. 아래 차키.
아이, 감사합니다. 할매 그 경찰서지?
네. 어이.
우리 옷 입고 가야 돼. 근데 난 드레스 코드 맞춰오기가 싫다.
아, 그냥 가. 응. 너 옷 바꿔 입으면 아무도 못 알아봐, 어이.
난 내 옷이 좋아. 난 내 옷이 좋아.
그래, 그래.